내가 FNGD를 샀고
진짜 완전 미국 증시가 거의 꼭대기일 때 FNGD를 샀었었어, 우리가.
2년 11월이었나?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움직인다고 다 돈을 잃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움직인다고 모두 다 돈을 버는 건 아니야. 다 지나고 나서 이렇게 오른 주가를 보고 이때 샀으면 이만큼 돈을 벌었겠네? 라고 생각을 하기 쉽지만 이 여기까지 가는 과정에서 오르고 내리고 거기에서 털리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
어, 맞아, 맞아.
연봉만큼 벌어지면 빼고 3억 굴리고 또 연봉만큼 되면 또 빼고 3억만 굴리고 그러자고 했.
이번 하락장에서 느끼는 거 없어? 나는 이번 하락장을 통해서 정말 많이 배우고 많이 느끼는 게 있고 또 앞으로의 투자에 있어서 다시는 이런 건 안 하겠다라고 했는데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드는 것도 있고 많은 걸 느끼고 있거든. 혹시 너한테 한번 이렇게 이런 질문하면 넌 어떻게 대답을 할지 궁금해가지고.
나는 그냥 처음에 내가 생각했던 대로 하자. 우리가 처음에 테슬라 올인할 때, 미국 주식 시작할 때, 네가 나한테 했던 약속? 그런 거 지키면 우리는 수익 실현을 기계처럼 하기로 했잖아, 원래.
내가 했던 약속이 뭔데? 아, 수익 실현.
내가, 왜냐면 처음에 미국 주식을 강하게 밀어붙인 것도 너였고, 테슬라 올인을 얘기한 것도 너였어.
음, 음, 음.
근데 이제 나는 어쨌거나 이런 주식 투자라는 거를 해보지 않았던 사람이고, 많이.
아, 그치. 너랑 나랑 다 많이 안 해봤지.
그랬던 사람이고, 그리고 나는 일단은 돈을 잃는다는 거를 정말 상상조차 하기 싫어하는 사람이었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이랑은 되게 마인드가 되게 많이 바뀐 거지. 그러니까, 그때 맨 처음에 너가 이제 미국 주식에 3억이라는 돈을 넣자고 했을 때 나는 3억 정도 되는 돈은 부동산 정도에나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이었지 주식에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었어.
음, 음,
근데 워낙에 이제 그런 기업들이 보여주는 그런 것들이 너무 이제 좋았기 때문에 그런 그놈의 4차 산업혁명 때문에 이제 그래 이제 이런 회사들이 나중에는 곧 전 세계를 지배하게 될 거고 우리는 다 플랫폼 안에서 살아가게 될 테고 그러려면 내가 진짜 초빈곤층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회사에 투자를 해서 내가 이걸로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자라고 찬성을 했던 거였는데 근데 그때 이제 너가 나한테 얘기했던 게 그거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는 뭐 몇 퍼센트였지? 뭐 10%, 뭐 30% 하여튼 이걸 딱 정해서 그 3억에서 수익이 10% 나면 뭐 3천만 원 이거를 그때그때 기계적으로 수익 실현을 한다 그랬어.
음.
아니었나? 하여튼 원금만 남겨놓고 뭐 기계적으로 하여튼 수익 실현 한다 그랬어.
아까 뭐 퍼센테이지는 뭐 넌 기억 안 나는데 수익 실현은 자주자주 하자 그랬었지.
어, 어, 그랬어.
딱 정해놓고.
어, 그러니까는 계속 우리 원금 3억만 굴리자.
음.
3억이 뭐 몇 프로 되면 무조건 빼고, 아, 뭐 연봉만큼이라나, 그랬나? 그랬던 것 같아. 연봉만큼 벌어지면 빼고, 연봉만큼 벌어지면 빼고, 3억 굴리고, 또 연봉만큼 되면 또 빼고, 3억만 굴리고, 그러자고 했어.
아, 연봉만큼이었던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그랬지.
음, 음.
그랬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지금 우리의 투자는 산으로 가고 있네. 갑자기 막 올인을 해서 막 장기 투자가 돼버렸어. 사실 장기 투자할 생각은 처음엔 전혀 없었는데.
음,
어. 근데 장기 투자를 한 거나 뭐 올인 투자를 한 거에 대한 나는 후회는 없는데 이렇게 경기 침체가 올 것이 확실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익 실현을 더 강하게 밀어붙이지 못한 거는 되게 후회돼.
음, 음, 음,
나도 그 생각 되게 많이. 내가 그때 한 번만 더 얘기를 했었더라면, 그럼 너도 팔았겠지.
음. 아, 나한테? 음,
너도 끝까지 우기지는 못했을 거 아니야.
음,
근데 이제 나도 아무래도 내가 이제 테슬라를 워낙 좋아하고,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주식에 너무 이제 깊이 사랑에 빠지다 보니까, 나도 자꾸만, 아, 이걸 지금 팔아도 될까?
음, 음,
아니지, 가지고 있으면 더 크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된 건데, 그냥 지금에 생각하면 진짜 후회되는 거는, 그때 그 영상이 떠올라. 우리 저기 아파트 저쪽을 걸으면서, 어, 그 날에만 내가 한 번만 더 얘기를 했어도 우리가 팔 수 있지 않았을까?
음, 음,
그 생각 많이 들지. 그러니까 수익 실현을 하지 않은 거.
음. 수익 실현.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말했어. 주식이 다 떨어질 거라고.
음.
<laughs> 근데 뭘 믿었는지 모르겠어요. 세상 사람들이 다 말하고, 경기 지표들도 다 말해주고 있었고, 내가 느끼는 감도 그랬고, 그랬는데,
레드 버튼은 누르지 못한 거.
왜 그랬을까? 아니, 왜 너를 강하게 밀어붙이지 못했을까?
음,
어떻게 보면 이게, 그러니까 남편의 기를 너무 죽이지 않는다고 기를 좀 살려주겠다고 했던 게 결과적으로는 별로 좋지 않은 결과가 오면서 이렇게 좀 뭔가 그런 상황에서는 남편을 좀 이렇게 벽에 팍 밀칠 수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아내로서 파트너로서 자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음, 음, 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음.
그때는 이제 좀 그래 내가 그래 잘했어 한번 잘 참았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 근데 뭐 이거 다 지나니까 그런 거지 뭐 어떻게 알아. 그랬어.
그러니까 지나니까는 뭐 결과론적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후회가 되는 점은 대해서는 한번 얘기해보고 대화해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수익 실현하지 못한 거에 대한 후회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내가 너무 그냥 무한
응, 응, 응. 그러니까 이제 그치 어 아니 주식에 사랑에 주식과 너무 깊이 사랑에 빠진 거.
또 어쨌든 뭐, 어쨌든 경제 지표들이나 이런 경제 상황들이 안 좋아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무한 긍정으로 그냥 들고 있으면서 수익 실현하지 못했었던, 그 남편을 또, 그런 남편을 좀만 더 설득을 해가지고 좀만 더 이렇게 얘기를 해서, 팔게끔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거에도 후회가 된다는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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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때 잠깐의 전쟁을 치렀으면 지금 가정의 평화가 왔을 수도 있는데. 어. 근데 또 이게 또 되게 모순적인 게 뭐냐면 종목과 사랑에 빠져서 그러니까 그때 수익 실현을 못한 것도 있지만 근데 종목과 사랑에 빠지지 않으면 이렇게 올인 투자도 못할 것 같고 이렇게 지금처럼 막 손실이 막 반토막 나고 힘든 시기를 버틸 수 있을까?
음, 음,
그 생각도 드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참, 나도 잘 모르겠어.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음, 음,
근데 뭐 아직까지도 그 테슬라 좋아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종목에 대한 확신이랑 이런 거는 진짜 뭐, 뭐 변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음.
그때로 돌아간다 해도 뭐 비슷한 결정을 내렸을 수도 충분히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FNGD를 너무 빨리 팔았다는 거?
FNGD?
어.
아, 그거 숏?
그거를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으면 테슬라 지금 잃은 거 다 상쇄하고도 남을걸?
와, 우리 수익 얼마였을까?
그 정도는 아니냐?
아, 몰라. 어쨌든 우리가 FNGD를 거의 진짜 거의 저점에 잡았어.
10, 11월인가 12월에 샀어, 내가.
어, 진짜 완전 미국 증시가 거의 꼭대기일 때 FNGD를 샀었었어, 우리가.
음, 작년 11월이었나?
어.
엔비디아를 한 우리가 9월인가 10월쯤에 샀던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내가 한 한두 달 내로 샀던 것 같아.
너가 예전에 그래서 뭐 고백합니다라고 해가지고 막 숏 투자했었던 거 영상 올리지 않았었어?
어, 어, 어,
그러면서 막 사실 저 숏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영상 올렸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맞지?
음. 어, 그러니까 내가 그 영상 지금 썸네일이 생각이 나. 그럼, 그래도 어쨌거나 250만 원인가 수익을 내고 팔기는 팔았어. 그랬는데, 그거를 지금까지 갖고 있었으면 우리가 지금, 어, 참 그 돈으로 테슬라 열심히 줍줍 할 텐데.
내가 그래서 지금 매매 내역 들어가 봤거든? 그러니까 한 1,500만 원어치 되는 것 같아.
그래, 그때 많이 샀어.
야, 우리가 숏을 1,500만 원어치나 샀었네.
응.
많이 샀었네.
그때 무슨 돈으로 산 거지?
그때 왜 우리가 왜 숏에 투자하려고 생각을 했었지? 너무 꼭 지어서 그랬었나?
어, 그냥 너무 올라가니까, 너무 올라가서 우리가, FNG도 우리가 겁나가지고, 막 오르다가 수익을 내고 있었는데, 오르다가, 막 또 이제 막 다 다시 막 회복되는 거야, 막.
음, 음.
그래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이러다가 진짜 다 까먹게 돼서 마이너스도 한번 갔었다가, 그랬다가 다시 회복해가지고 내가 무서워서 얼른 팔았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는 뭐 지금까지 들고 있었다고 치면은 뭐 3배 정도가 되는 건데 3배 정도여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너가 아까 뭐 테슬라의 뭐 수익을 커버했었을 것 같다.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그러니까 뭐 1,500만 원 정도 투자해가지고 3배 했으면은 뭐 4,500만 원 정도 된 거였었지.
어, 그 정도는 아니네. 그렇
근데 지금까지 그걸 들고 있었을까?
아니, 그럼 뭐 그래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녹았겠지.
음.
아니지, 이렇게 쭈쭈쭈 떨어졌으니까 이제 또 막 돈 복사가 됐을지도 모르겠네. 몰라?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쇼도 해봤네. 처음으로 또 이렇게 진짜.
음, 이거 가지고 있었어야 됐었나.
근데 이거 가지고 있었어도 손실 회복이 크진 않네.
아, 그래도 이게 있으면은 그래도 뭐 어쨌거나 뭐 단돈 뭐 몇백 몇 뭐 몇백 뭐 천 이천이라도 있으니까 든든하지.
생각해보니까. 아, 그치, 그치. 아, 그치. 음.
그리고 이거 팔아가지고 테슬라 사고 그럴 수 있었지.
아, 그렇네. 지금 팔아가지고 지금 더 주문다 그러면은 테슬라 보유 수량을 훨씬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네.
응, 그치. 그럼 이미 늘렸겠지.
어, 맞네, 맞네.
어. 우린 아마 이렇게까지 떨어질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 아마 예진혁에 팔았을 거야.
음.
아마 3월달, 4월달쯤에 아마 우리는 이미 처분했었을 거야.
숏에 뭐 투자를 하지 못한 것도 후회가 된다? 뭐 그런 거야?
아쉽지.
음.
특히나 이때 같은 경우는 진짜 딱 잘 잡았는데.
저점을 잘 잡았는데.
저점을 진짜 바닥을 잡았었는데.
어, 우리 FNGD 지금 17달러야 평단이.
음.
<laughs> 진짜.
그러니까 뭐 아쉽지 뭐.
아쉽네. 그래, 뭐 다른 거 아쉬운 건 없어?
음.
후회되는 점은?
음, 없어, 없어. 넌 뭐 있어?
나도 똑같지. 뭐 너랑 비슷해. 그냥 나도 첫 번째는 수익 실현하지 못한 거. 장기 투자를 하면서 정말 필요한 거는 수익 실현이다라는 걸 요새 진짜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 현금 확보를 좀 해놓는 게 장기 투자하는 데 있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걸 많이 느끼고 있고, 혹시나 이제 다음 하락장이 오더라도 장기 투자를 뭐 3년, 4년, 5년, 막 10년 할 수 있는데 가장 큰 원동력은 첫 번째로 진짜 현금이 막 계속 계속 막 생기지 않는 이상 수익 실현해가지고 현금 확보를 해놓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나도 느끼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나도 좀 너한테 좀 져줄 걸, 나도 좀 네 말을 좀 들을 걸, 좀 그런 생각, 그런 후회되는 생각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수익 실현하지 않았었던 이유는 돈이 딱 뭔가 되게 막 당장 막 몇천만 원씩 막 필요해야 되는 상황이 안 생겼었잖아. 차라리 그냥 되게 우리가 수익이 좋았을 때 당장 막 우리가 몇천만 원씩 돈을 써야 되는 상황이 생겼었더라면은 나도 좀 체념하라고, 아씨 아깝지만은 아 그래 여기서 멈추자, 잠깐 멈추고 다시 수익 실현하고 다시 또 투자하자 라고 생각이 들었었을 것 같은데, 돈이 필요하지 않은 상황이 돈이 안 필요하니까 그래서 차라리 좀 그때 아싸리 그냥 우리 상황이 돈이 필요한 상황이 생겼었더라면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어쨌든 나도 첫 번째로는 수익 실현을 하지 못했었던 거에 대한 그런 거에 후회. 그 다음에 숏을 헤지라도 좀 해놓을 걸. 진짜 금리 인상이 정말 무섭다라는 걸 첫 번째로 느끼, 두 번째로 느껴. 그러니까 금리 인상은 진짜 겁내게 무섭다. 와, 진짜 무섭다. 금리 인상을 함에도 불구하고 모든 주식이 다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는 테슬라 같은 이제 이렇게 크게 성장해주는 그런 기업의 주식은 그래도 금리 인상 때 잘 버텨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금리 인상이 겁나 무섭다. 진짜 무섭다라는 걸 또 느껴가지고, 참 그때 그 처음으로 금리 인상을 했었을 때가 3월 달로 기억하는데, 그때 3월 달부터라도 좀 이렇게 뭐 인버스 상품, 숏 상품에다가도 뭐 많은 큰 돈은 아니지만은 단돈 우리가 그때 FNGD에 1,500만 원 투자했었던 것처럼 뭐 단돈 1,000만 원, 뭐 500만 원이라도 이렇게 좀 헤지를 해놨었으면은 좋았을지 않았을까.
음, 음,
뭐 이런 나도 그런 후회. 그러니까 그때는 근데 초반에는 이제 숏은 항상 좀 이렇게 별로 안 좋게 봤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하락에 베팅하는 걸 좀 안 좋게 봤었는데 지금은 좀 생각이 많이 달라졌고 어느 정도 헤지는 필요한 것 같고, 내가 이제 숏을 이렇게 막 나쁘게 얘기했었던 거는 그냥 우리 태비밤은 다 이렇게 뭐 테슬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인데 거기에 와가지고 다들 롱을 바라보고 상승을 바라보고 버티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공간인데 막 숏 투자해가지고 막 약 올리고 비아냥하는 사람들이 그냥 싫어서 이렇게 그랬던 거였거든. 그래서 숏 투자하지 못했었던 거 그런 것도 있고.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숏에 투자했었어도 과연 돈을 많이 벌었을까 하는 의구심도 들어.
아니, 나는 그런 생각은 안 해. 어.
또 숏에 또 투자한 그 나름 또 숏에 또 물렸다가는 또 천조국에 숏 치지 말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냥 숏 쳤다가 또 물려가지고 또 영영 헤어날 수 없는 상황이 또 생기는 거 아닐까.
음. 아니, 물렸을 거라는 생각보다는 우리가 지금 결과적으로 돌아봤을 때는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에 돈을 이만큼 벌었겠다 생각하겠지만 이렇게까지 떨어지기까지 지금 몇 달이 걸렸는데 그 몇 달 안에 우리가 그거를 사고 팔고를 안 했을까? 그리고 뭐, 몇 프로 뭐 먹고 또 팔고 또 제대로 타이밍 못 잡으면 또 놓치고 놓치고 그러다 보면 또 진짜 잃었을 수도 있고 그냥 진짜로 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떨어진 그래프를 보고 나서 얘기하니까 그런 거지.
음. 음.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도 FNGD 계속 가지고 있었어도 한 뭐 3, 4월? 야, 금리 인상하니까 진짜 주가 떨어진다. 야, 지금이야, 팔아. 이랬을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움직인다고 다 돈을 잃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움직인다고 모두 다 돈을 버는 건 아니야.
아, 그치. 미친 상승장에서도 돈을 잃는 사람이 있고, 미친 하락장에서도 돈을 따는 사람이 있으니까.
어. 우리 2020년, 2021년 그때도 막 뭐 눈 감고 아무거나 사도 다 돈 벌던 시절이라고 했어도 그때 손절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
어, 그래, 맞아.
생각해보면.
맞아.
그러니까 이제 그냥 다 지나고 나서 이렇게 오른 주가를 보고 이때 샀으면 이만큼 돈을 벌었겠네 라고 생각을 하기 쉽지만 이 여기까지 가는 과정에서 오르고 내리고 거기에서 털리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 어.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도 지금 요 안에서도 버는 사람 있을걸? 그러니까 그거는 다 지나고 나서야 얘기야.
그래, 맞아.
음.
어쨌든, 요새 많은 걸 느낍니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서 또 이제 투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고, 또 이렇게 뭐 개선하고, 뭐 보완해 나가고, 수정해 나가고, 그러면서 뭐 또 장기 투자 이어 나가야지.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장기 투자가 후회된다라는 거는 나는 지금까지는 하고 있지 않거든.
음. 장기 투자가 후회된다기보다는 그냥 뭐 그거지 뭐 수익 실현 안 한 게 뭐 후회되는 거지 뭘.
그래. 이 시간을 어쨌든 과거의 투자에 대해서 한번 잘못했었던 부분은 잘못했던 거라고 인정하고 앞으로 더 좋은 투자 해보도록 한번 해보자. 인정할 거 인정하고 고칠 건 고치고 그럼 되잖아. 그러면 뭐 적어도 1년, 2년 뒤에는 어쨌든 잘못을 뉘우치고 있으니 더 잘 되지 않을까?
모르지 뭘 어떻게 알아. 뭐 장이 그때까지도 회복이 안 될 수도 있지. 이거 뭐야 이거 요치. 응? 응? 그때까지 회복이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아예 금리 인상이 뭐 무섭고 뭐 하락장 이런데 나는 하락장 상승장 가리지 않고 무조건 난 이제 딱 정하고 수익 실현해야 된다고 생각해.
음, 그래, 알았어.
응. 없어? 내가 한 얘기 따라하는 것 같은데?
난 지금 아니야, 아니야. 나도 그냥 제일 큰 거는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숏으로 좀 헤지를 좀 해야 되는 부분도 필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수익 실현이 제일 커. <laughs> 수익 실현 말고 없어. 어,
그래. 줄 때 먹자. 줄 때 많이 먹자.
그래, 좋다.
줄 때 많이 먹자. 끝. 그만 가까이 다가와.